손 큰 할매. 마음에 드는데 이름?
웅이 엄마, 웅이 엄마는 마음에 들어?
어? 롱이 엄마가 마음에 드는데?
장씨 해녀라고.
오빠 준현이 엄마도 있어. <laughs> 소영이 엄마도 있어.
아니, 엄마 천국이네. 맞지?
4번 할매집. 어? 많이 봤어. 4번 할매집.
진짜?
이름.
3번 할면 없나?
2번 할매는 없나? <laughs> 한번 이거 할까?
아, 일단 먹기 전에 산책 좀 하고.
오.
응, 열어놨어 이걸.
지금 안 열어놔. 어, 열어놨네?
열어놨잖아. 응.
가볼까?
어.
근데 우리 젖으면 안 돼.
나 요 밑에까지 가는 거지.
조심해. 좋다. 너무 좋다.
그렇지.
응. 짠내 난다. 한번 먹어봐. 모래 있나 없나?
머리 없어.
살?
머리
먹어봐.
말을 타지 말고. <laughs>
근데 난 원래 이걸 안 먹어.
어머?
응, 먹어봐 먼저.
머리 없다니까?
없어? 그래? 맛있네?
부산은 맛이 없는 게 없다니까.
진짜? 목포도 안 해.
어?
목포도 맛이 없는 게 없다며.
원래 바닷가에 있는 도시들은 다 맛의 도시잖아.
감사합니다. 레전드.
두 판 먹을까?
아니야, <laughs> 나 막 먹.
이게 뭐야?
전복.
구운 전복?
응.
이건 뭐야?
해삼. 아, 이게 해삼이고, 이게 멍게. 이게 개불.
나 처음 먹어본 것들이 많아. 얘는 뭐야?
소라.
얘는?
무역.
굴 신삭이네, 오빠.
나 굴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건 무슨 맛이야? 뭐?
뭐? 그냥 개불맛.
개불이 뭔데?
그 막 움직이는.
이거 살아있는 거야?
아니?
지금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우리하고 놀다가도 재미없으면 그 띠가 푸는 스타일이라고. 내가 이제 성격을 알잖아. 안게 놀기 좋았던
아낌없이 준 전복.
그러니까. 아, 전복이 많아.
그 본집에서 전복죽 시키면은 알지? 아, 진짜.
전복 가루를 넣은 건지.
아, 진짜, 진짜. 이만해.
어. 어떻게 이게 맛있게 만드는 걸까? 전복죽을.
그러니까. 이거 챙겨서 팔면 잘 될 듯.
이거?
어.
아, 이런 구성으로?
응. 바로 갈 거야? 아니면 좀 줄까?
좀 불다가.
어.
뭘?
응.
아, 또, 아! <laughs> 왜 이렇게 뜨겁네? 근데 많지?
봐봐. 2층. 이왕 타는 거 바닥 뚫린 걸로 스릴 있게 타야지.
어. 아. 재밌게?
응. 멀리 왔잖아, 맞지?
그렇긴 해.
언제 또 오겠어?
1년 뒤.
멀리. 어휴.
오오오.
<laughs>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니나.
아니, 뭐, 아니, 뭐 하는데?
아니, 오빠가 제일 새끼 들어갔잖아.
이거 안 보나, 이런 거.
내가 갈라 했는데 오빠가
아, 내가 일로 데리고 온 거야?
오빠 데리고 왔어.
아, 나 당연히 돌아서 가야 되는 줄 알았지.
근데 왜 저러고 가지 생각했는데.
약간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 가려고 보니까 내려가는 거야.
<laughs> 아니, 그리고 내려온 사람이랑 부딪힐 뻔했어.
그러니까.
아.
아니, 뭔가 가려고 발을 딱 했는데 뭔가 이상한 거야. 했더니 반대야. 이거 잃어버리면은 왕복 돌아올 때 못 돌아온대. 우리 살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케이블카 노동해야 돼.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보다. 아, 감사합니다. 두 개 가져왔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념사?
송도 해상케이블카. 오.
오.
잠시만.
이거
찍어야 돼?
찍는 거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들어가, 들어가. 아, 두 명이요. 타. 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네. 오빠 줘라, 그거.
뭐?
그거 줘, 내가 넣어놓을게.
잃어버리면 안 된다.
아, 아니.
잃어버리면 노동한다.
<laughs> 아, 여기 나오면 잃어버리잖아. 무서워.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붙어, 붙어. 무서워, 무서워. 아, 움직이지 마라. 이거 떨어지지.
이게
하지 마. 무서워.
이게 막 움직여.
아, 하지 마. 떨어진다고, 진짜.
아니, 떨어지면 이제.
안녕하십니까? 자리에 앉아 주시고 바다 노랑선을 넘지 마세요.
물고기 친구야 된다,
해민 순이님
아.
이제.
자동문이.
오.
오.
자동으로 쳤어.
똑똑해, 똑똑해. 오, 예쁘다, 맞지?
오. 아니, 떨어지는 거야, 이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진짜 무서워.
오. 아, 싫어.
오, 예쁘다, 오빠. 진짜 예쁘다.
아, 예쁘긴 하다.
오빠 혼자 봐라. 오, 오빠 진짜 예쁘다.
좀 괜찮네.
맞지? 반대로 가야 예쁠 것 같지 않아?
반대로 갈 때.
와, 진짜 예쁘다.
그니까.
오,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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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말해봐라.
밑에가 다 뚫려 있어.
어머. 에메랄드. 맞지? 응. 예쁘다.
근데 외국인들은 진짜 좋겠다.
왜?
이런 거 해놓고 가면은 걔네들 진짜 추억이잖아, 맞지?
아, 막 2년 뒤에 한국 다시 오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맞아.
근데 이걸 찾을 때는 어떻게 찾는 거야?
이거랑 보관 번호와 캡슐 번호 알려주는데. 캡슐이랑 보관 번호 찍어놔야겠다.
아,
열어볼게.
음, 음. 그래서 보이냐 왜? 아, 이게 햇빛이 이렇게 돼가지고. 그치, 그치.
됐어?
아,
열어볼게. 오픈. 왜 눌리냐? 오! 내일 줄 알았다. <laughs> 내일 줄 알았어.
아,
한 장 한 장씩이야? 한 장이야?
이거는 그거고.
아. 자.
여기 적어봐.
근데 이거 안 열려, 오빠 열어줘.
열었어.
오늘 몇 월 며칠?
23년
2023. 뭐라고 적지?
뭐라고 적을까? 뭐라고 적게?
첫 번째 부산.
그래, 그래. 우리의 첫 번째 부산? 인천보단 부산이 더 좋다.
부산 됐다.
2년 뒤에 왔을 때 뭔가 의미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거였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응. 2년 뒤에. 응.
25년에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봐.
어때?
우리 번호는 이거야.
이거 알려주면 안 돼. 나중에 사람들이 찾으면 어떡해.
아, 몰래 가져가?
<laughs> 어.
<laughs> 몰래?
어.
알고 있어야 되는 거구나. 실제로 오신 것 같아.
기다려봐.
모자이크 안 되니까.
어디 넣을까?
제일 위에 넣어보자, 그냥. 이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
이렇게 넣을까? 비 올 때 안 들어갈 때가 어디 있을까?
이쪽 안쪽이 안 들어가긴 하지.
숫자를 좀 의미 있는 거 할까?
90?
아니, 09 10 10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0910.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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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지? 아, 너무 멀다. 넣을까?
아, 넣어, 넣어, 넣어. 아, 여기 있네.
어디? 아, 근데 안 가. 저거 갖고 와서 하자.
줘봐, 내가 넣을게. 키가 작아져가지고. 넣는다?
0910 어딨나? 아, 너야.
넣는다?
넣었어?
아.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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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멀미난다. 가기 싫어. 나니. 에스컬레이터 할까?
응?
에스컬레이터?
아, 빨리 내려가자.
내려가는 거 맞지?
응?
내려가는 거 맞지?
맞아. 이제 끝.
인생인가 보다.
송도 케이블카 끝.
끝.